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대할 때 어떻게 성경을 읽으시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주고 싶어요. 그건 뭐냐면요, 성경을 읽을 때 소리내서 읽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읽을 때 소리내서 읽으세요. 아니, 마음으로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것은 환경이 주어진다면 소리내서 읽으라는 겁니다. 왜냐면요, 야고보서 3장 6절에요. 야고보서 3장 6절에 제가 성경을 이렇게 유튜브상으로 동영상으로 성경 구절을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찾아서 영상을 멈추고 그 구절을 찾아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제 영상이건 그 누구의 영상이건 설교를 들을 때는 또는 말씀 구절을 풀어 헤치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는 성경을 꼭 펼쳐놓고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야고보서 3장 6절을 볼까요? 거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그리고요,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인생을 불사른답니다. 한마디로 이 혀 때문에요, 사람이 굉장히 곤경에 처해지고 온몸이 더럽혀지고 우리가 걸리는 많은 병의 근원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럼 이것과 성경을 소리내 읽으라는 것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 혀 때문에 우리 인생이 이렇게 불사람에 내어 줌을 당하고 또 우리가 온몸이 더럽혀질 정도로 우리 전 인격체를 더럽힌다면, 자, 거꾸로요. 생명의 말씀을 이렇게 주체하지 못하는 혀를 생명의 말씀으로 덮으면 이 주체할 수 없는 참으로 불의의 세계, 더러운 그 자체인 이 혀를 하나님 말씀으로 적시면 사람의 인생이 평탄해지죠. 우리의 온몸을 더럽히는 이 혀를 하나님 말씀, 이 생수로 적시면 이 말씀을, 이 혀로 말씀을 고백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또 읽고 말씀을 또 읽게 되면 이제 거꾸로요. 우리 온몸이 맑아지고요.
우리가 많은 병에 노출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육체가 있기 때문에 병이 걸리겠죠. 허나 말씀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가 혀로 말씀을 읽는 사람들, 혀로 생명의 말씀을 읽는 사람들.